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구보다의 L 사삼공 엠이라는 모델입니다. 지금 현재 작업은 어, 클러치, 건식 기계식 클러치인데요. 지금 클러치를 지금 교환한 상태입니다. 어, 클러치, 압력판, 음, 주축 오일실, 사륜 오일실, 이렇게 오일실 종류도 교환한 상태고요. 어, 구동 자체가 아주 음, 천천히 진행되는 초저속, 초저속에서만 구동이 됐고요. 어, 정상적으로 뭐 저속이나 고속에서는 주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클러치가 상당히 파손이 심하게 돼서 이 작업을 했는데요. 지금 원인은 어떤 소비자의 과실로 인한, 또 아니면 장기간 사용을 해서 마모로 인한 그런 상태가 아니고, 어, 다른 문제가 있어서 지금 클러치가 파손이 되는데요. 클러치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지금 클러치를 지금 분해한, 어, 클러치인데요. 아, 이쪽에 보시면, 아, 이게 그 천천히 이 마모가 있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어, 찢겨진 것처럼 클러치가 파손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압력판 자체도 변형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는데요. 이 완전히 뭐 눌어붙는 그런 현상, 그렇게 지금 파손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 근데 지금 봤더니 이 클러치에서는 구동을, 어, 하려고 하고 구동, 음, 연결 동작을 계속 이렇게, 어, 유지를 정상적으로 했는데, 어, 지금 바퀴 쪽에서 구동이 되지 않게끔 어떤 부하가 발생해서 이 클러치가 손상이 됐습니다. 이, 이렇게 그, 어, 면판이 망가져 가지고 냄새가 엄청, 어, 고약하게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밖에다가 둔 건데요. 공장 안에 들어가서 기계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럼 이쪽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사이드를, 어, 걸어 둔 것처럼 브레이크가 아주 단단하게, 어, 작동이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사이드가, 사이드가 지금 작동한 게 아닌데도 상당히 브레이크가 딱딱합니다. 이게 원인이 왜 그런지는 지금 모르겠는데요. 어, 브레이크 쪽에 음, 소착이 된 건지. 음, 아, 지금 보시면은, 아, 저기가 보이시나 모르겠네. 한번 기계 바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게 지금 페달에서 로드가 내려와서 이렇게 뒤쪽으로 로드가 연결이 되, 되어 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게 아, 뒷차 쪽에서 나온 브레이크 arm인데요. 이게 지금 소착이 된 건지, 어, 반대편 쪽에 보면은, 아이고, 반대편 쪽은 아, 이쪽이 되는데요. 아, 상당히 지금 기계가 한번 이렇게 어, 상당히 좀 아, 깊은데 빠졌었던 것 같습니다. 흙이 온통 이렇게 아, 아, 고여 있어 가지고 아, 많은 양의 흙이 지금 이렇게 본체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달이 리턴이 되지 않게끔 어떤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어, <clears throat> 클러치가 마모가 된 게 뭐 반클러치를 사용을 했다든가 장기간 사용해서 서서히 마모가 된 게 아니라 어, 브레이크가 지금 잡혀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행을 하니까 이 클러치 쪽에 어, 상당히 부하가 걸려서 클러치가 지금 파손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클러치를 교환했으니까 나머지들 다 작업을 하고 이쪽에 뒷차 쪽도 어, 뒷바퀴를 분해한 후에 브레이크 쪽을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작업을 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디스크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어, 디스크를 어, 미션을 조립하고 그다음 로터를 장착을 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브레이크 쪽을 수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 일단은 어, 습전 작업을 하시다가 음, 차가, 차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흙이 이렇게 이 브레이크가 리턴이 될 수 없게끔 흙이 이렇게 굳어버렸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클러치가 마모가 된 이유는 과도한, 어, 부하가 걸린 건데요. 일단 이, 이쪽에 사이드 쪽, 사이드 쪽과 페달을 상태를 보니까요, 유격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너트가 풀러진 걸로 봐서 누군가 브레이크를 조정을 하셨는지 아무튼 너트가 풀려 있고, 이쪽에는, 어, 굳어 있진 않고, 어, 정상 작동하는데 이 브레이크의 유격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 유격이 전혀 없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어, 밟으면서 주행하는 것처럼 이렇게 클러치에 마모가 발생하게끔 부하를 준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기종 같은 경우는, 어, 대형 기종들은 사이드를 장, 사이드를 잠금 상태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부저가 울려서 경고음이, 어, 나니까 그 해결을 하시고 출발을 하시는데, 이런 소형 기종들은, 어, 부저가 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나이 드신, 어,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사용하실 때에는 사이드를, 어, 고정한 상태에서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러치가 갑작스럽게, 음, 마모가 되는 것은 주차 브레이크를 잠금 상태로 해놓은 상태에서 주행을, 어, 했을 때와 또는, 어, 브레이크 로드 조정을 잘못했거나 또는 이렇게, 이렇게 이물질이, 어, 브레이크 암, 암이 리턴을 하지 못하게끔, 어, 공간 확보가 안 돼 가지고, 어, 브레이크가 살짝 잡힌 듯하게, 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어, 논에서 작업을, 작업장에서 작업을 하셨을 때 기계가, 어, 습전 작업을 하시다가, 어, 빠지거나 했을 때에는 분명히 바로, 어, 작업이 끝난 후에, 어, 세차를 깨끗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 기종 같은 경우, 어, 그 에로백 L 시리즈, 에로백이나 L 사십삼 같은 경우는 이쪽 의자 밑에 주황색, 주황색, 어, 또는 회색, 여기 보면은 십이 밀리미터 볼트가, 어, 이쪽에는 앞쪽에는 두 개, 이, 이쪽 아래쪽 의자 뒤쪽에는, 어, 두 개 해서 총 네 개를 분해를 하게 되면, 어, 뒤에 유리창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의자를 들면서, 어, 저쪽 뒤쪽으로 밀어내게 되면 오픈이 됩니다. 오픈이 되면은 이 안에서도, 어, 이 승강, 승강 쪽에 이 뒤쪽에, 어, 의자 밑에 아래쪽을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도 좌측과 우측도 다, 어, 청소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기종 같은 경우는, 어, 습전에서, 어, 빠져서 음, 작업을 한 뒤에는 습천에 빠져, 빠진 뒤 작업 후에는 청소를 하실 때 음, 의자의 밑에 커버, 어, 커버를 볼트 네 개를 분해한 후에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시면 어, 이와 같이 클러치나 브레이크 쪽에 문제가 없이 잘 작동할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음, 작업을 어, 청소를 깨끗이 해서 작업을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수리가 끝나고 어, 브레이크 페달의 유격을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 이렇게 브레이크가 좌우를 고정하는 장치가 있는데요. 이걸 해제해 놓은 상태에서 우측과 좌측을 어, 따로따로 유격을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는 오른쪽 페달 밑에 이게 turnbuckle이 있고요. 왼쪽 페달은 저쪽 클러치 쪽에가 어, turnbuckle이 있습니다. 이 동일한 turnbuckle. 이렇게 눌렀을 때에 이렇게 철자를 어떤 기준점에 어, 벽면이나 바닥에 어, 댄 상태에서 눌렀을 때, 페달을 눌렀을 때 유격을 조정하는 겁니다. 여기가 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이 유-, 유격이요. 여기 눌렀을 때에 여기 눌러지는 거리를, 거리가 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에 들어오게끔 좌측과 우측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턴버클을 조정해서, 어, 맞춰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좌측과 우측의 페달이 어, 동시에, 예, 눌렀을 때 동시에 눌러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해놨을 때, 예, 고정장치를 고정을 하고 페달을 눌렀을 때, 어, 좌측과 우측의 브레이크가 동시에, 어, 잡혀야 되니까요. 어, 유격이 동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우측과 좌측의 페달의 편차가, 어, 오 밀리미터 이내에 들어와야 됩니다. 어, 우측은 만약 우측이 깊이 눌러야 되고 좌측은 뭐 살짝 눌러도 브레이크가 잡힌다면, 어, 브레이크가, 어, 양쪽이 동일하게 작동이 되지 않고 어느 한쪽만, 어, 강하게 잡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면은 고속주행을 할 때 상당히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좌우의 편차는 영에서 오 밀리미터 이내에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페달의 유격, 페달의 유격은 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내에, 어, 턴버클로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어, 이 고속 일 단을 넣은 상태에서, 어, 주행을 하면서 클러치를 딱 페달을 밟았을 때, 브레이크는 밟지 않고 클러치 페달만 딱 밟았을 때 바퀴가 자유스럽게 이, 우, 굴러갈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조정을 했는데, 어, 고속 일 단을 넣고 주행을 했는데 클러치만 밟았는데, 어, 기계가 제동인 거리가 짧아졌다면 어떤 링크에, 브레이크 링크 쪽에 소착이 돼 가지고, 어, 실제로 여기서 브레이크는 작동이 되지만, 어, 미션 밑에서는, 어, 브레이크가 잡혀 있는 상태가 돼버리면, 음, 그렇게, 어, 기계가, 어, 페달을 클러치만 밟았는데도 잘 굴러가지 않고 바로, 어, 서버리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에는 그 미션 밑에 소착된 부분 또는 그 리턴이 안 되게끔 어떤 이물질이 끼어서, 어, 터, 어, 어떤, 어, 브레이크 암들에 어떤 이물질이 끼어서 리턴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는 항상 잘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소형 기종 같은 경우는, 어, 사이드를 걸어 놓은 상태에서 주행을 해도 엔진에 부하가 걸리고 주행이 잘 안 되는 느낌은, 어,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조금 기계에 대해서 능숙하지 못하신 분들은 사이드를 걸어놓고 주행을, 어, 하버-, 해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종 그렇게 되면, 어, 클러치에도 상당하게 어떤 마모가 발생하고, 어, 브레이크 쪽에서도, 어, 상당한 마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비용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항상, 항상 기계에 올라가서, 어, 기계를 출발하기 전에, 어, 출발하실 때는 브레이크를 탕 밟아주시면, 대기 한번 탕 밟아주시면, 밟아주시면, 음, 이게 풀리지 않습니까? 잠금 장치가. 어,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어, 브레이크를 탕 하고 밟아주고 그 다음에, 어, 작동을 하시는 게, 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지금 청소를 다 했는데요. 어, 상당, 상당량의 지금, 아, 흙들이 브레이크 장치 위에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아, 전륜을 제어하는 전륜 밸브 뭉치 위에, 어, 상단부에 흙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 다 청소를 하고, 어, 뒷차축 오일실이, 어, 오일 누유가 있어서 교환을 하고, 지금 브레이크를, 어, 작동해 보면 로드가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뒤로.
아, 이렇게 청소를 잘 아, 하셔야 됩니다. 아, 이쪽은 좀 마무리가 됐으니까 아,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자, 고속 삼 단을 냈습니다. 삼 단, 고속 삼 단에서 주행을 하면서 클러치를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자, 기계가 자연스럽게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굴러가야지 클러치를 밟은 순간 차가 음, 바로 멈춘다면 어떤 브레이크 쪽에 어, 잠긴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아, 클러치라든가 브레이크 쪽에 상당한 그 파손이 염려가 아, 됩니다. 그래서 어, 청소도 잘 하시고 유격 조정도 잘 하셨으면 합니다. 아, 브레이크도 잘 잡히네요. 저기 보시, 보이시죠? 스피드 자국. 브레이크도 잘 잡히고 어, 정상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제동이 아주 잘 되고, 자, 보이시죠? 스피드 자국. 브레이크도 잘 되고 바퀴도 자유 상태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브레이크 편차가 제대로 맞지 않는다면 스피드 자국이 한쪽만 나겠죠. 이렇게 해야 고속 주행할 때 어, 기계가 안전하게 어, 제동, 어, 브레이크가 잘, 기계가 본체가 멈추, 제대로 본체가 멈출 수 있게끔 잘 편차를 잘 맞추셔야 됩니다.
어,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이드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어, 페달을, 페달을 밟아주면서 레버를 당기는 겁니다. 당기, 당기고 있으면서, 레버는 당기고 있으면서 브레이크를 밟아주게 되면 탁 이렇게 걸리는 겁니다. 해제할 때는 밟아주면 리턴이 되죠. 그래서 습관적으로 시동을 걸고 기계를 출발하려고 하실 때는 브레이크를 강하게 한번 밟아, 밟아 줘가지고, 어, 해제를 시키는, 어, 버릇이, 어, 생길 수 있게끔 하셔야, 어, 기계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아, 기종에 따라서는 뭐 사이드 밟는 방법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어, 구보다 같은 경우는 이러한 스타일의 사이드가, 어, 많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마력이 있는 기계들 같은 경우는, 어, 사이드를 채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고 출발을 했을 때 그렇게 경고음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저마력들은, 어, 그러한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 사이드를 항상 습관적으로 페달을 한번 꽉 밟아 주신 다음, 그리고 난 다음에 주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한번 시운전을 해 보겠습니다. 이 기계도, 음, 지금 사이드를 챈 상태인데요. 시동을 걸고 실제로 기아를 놓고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저가 울리는지. 자, 부저가 안 울리고 주행이 돼버립니다. 그렇죠? 이러다 보면 디스크나 브레이크 쪽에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어, 이제 수리가 이제 수리가 다 됐습니다. 클러치를, 어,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뒷차축 오일실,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 로드들의 어떤 유격 상태라든가 리턴 상태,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의 유격을 재조정을 했습니다.